오늘 말씀은 그동안 연대순으로 기록되던 흐름과는 달리 이전에 있었던 사건들을 단편적으로 알려주는 말씀으로 일 절부터 십사 절까지의 말씀은 아마도 다윗의 치세 초기에 있었던 삼 년간의 가뭄에 대한 기근에 대한 말씀으로 보여집니다. 다윗은 이 기근의 이유를 하나님께 묻게 돼요. 하나님, 도대체 왜 이런 기근이 우리나라 가운데 있습니까? 얼마 전에 코로나가 전 세계를 덮쳤을 때에도 많은 그리스도인들이 하나님께 물었잖아요. 하나님, 어떻게 이런 코로나 같은 것이 있어서 예배하고자 하는 그 마음도 다 이루지 못하도록 이렇게 어려운 일을 당하게 하십니까? 하나님께 묻잖아요. 다윗이 그 기근의 이유를 하나님께 물었고요. 하나님께서는 그 기근의 이유를 가르쳐 주십니다. 바로 사울이 기브온 사람들을 학살하는 죄를 지었기 때문에 그런 기근이 일어나게 되었다 하는 거죠. 일 절 말씀 보시면 다윗의 시대에 해를 거듭하여 삼 년 기근이 있으므로 다윗이 여호와 앞에 간구하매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이는 사울과 피를 흘린 그의 집으로 말미암음이니 그가 기브온 사람을 죽였음이니라 하시니라. 네, 사실 기브온 사람들은 이스라엘 족속이 아닌 아모리 족속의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런 아모리 족속이 어떻게 이스라엘 가운데서 살게 되었느냐? 이스라엘이 가나안 땅을 점령할 때에 예, 속았지요. 기브온 사람들이 이스라엘 사람들을 속여서 조약을 맺게 되었고요. 조약은 조약이니, 예, 조약은 조약이니 이스라엘 사람들이 기브온 사람들을 예, 그들 가운데서 사는 것을 이제 허락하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사울이 왕이었을 때 그들 가운데 기브온 사람들이 살아가는 게 싫었던 모양이에요. 사울이 기브온 사람들을 대량으로 학살하게 됩니다. 하나님은 비록 기브온 사람들이 이스라엘 민족은 아니었지만 하나님의 뜻은 기브온 사람들이 이스라엘 가운데 살아가는 것이 아니었지만 조약은 조약이니 이스라엘 백성들이 기브온 사람들과 조약을 맺은 걸 어떻게 해요? 하나님께서는 기브온이 이스라엘 가운데 살아가는 것을 마땅하다 보셨던 모양입니다. 그런데 사울 왕이 그들을 학살한 것, 학살하고 말았으니 하나님께서는 사울을 죄 없다 하지 않으셨고 그 죄에 대한 책임으로 삼 년의 기근의 심판을 주셨던 것이지요.
이에 다윗은 기브온 사람들을 불러서 어떻게 하면 너희가 학살을 당했던 그 원한을 풀 수 있겠느냐 물었고요. 기브온 사람들은 사울의 자손들 가운데 일곱 명의 생명을 달라고, 우리가 보복해야 되겠다고 그렇게 말하자면 끔찍한 피해 복수를 얘기하게 됩니다. 아마도 사울 왕이 행한 학살에 비하면 일곱 명의 생명은 적은 것이라 뭐 이렇게 이해를 할 수 있었겠지요. 어쨌든 그렇게 해서 기근을 끝내고 다시 비가 내리게 되었다 하는 것입니다. 자, 그런데 여러분, 저는 오늘 말씀을 묵상하는 중에 한 단어에 주목을 하게 되었습니다. 바로 사울 왕이 조약을 깨뜨리고 기브온 사람들을 죽인 이유였던 거예요. 여러분, 사울 왕은 왜 기브온 사람들을 학살했던 것일까요? 사울 왕도 알고 있었지 않겠습니까? 왜 기브온 사람들이 이스라엘 민족이 아닌데도 불구하고 그들 가운데서 살아가고 있는지. 사울 왕도 알고 있지 않았겠습니까? 이스라엘 민족과 기브온 사람들 사이에 조약이 있었다는 것 알고 있었겠지요. 그런데도 사울 왕은 왜 기브온 사람들을 죽이려고 했느냐라고 하는 거예요. 사울 왕이 사람을 죽이는 것을 즐기는 사이코패스, 도살자였기 때문일까요? 어제도 어떤 기사가 뜬 걸 봤습니다. 어떤 한 젊은 여성이 또 비슷한 또래의 여성을 죽였다면서요? 그래서 범인을 잡고 보니까, 그걸 물으니까 왜 사람을 죽였느냐, 무슨 원한이 있느냐 물었더니 그렇게 대답을 했다고 하더라고요. 사람을 한번 죽여보고 싶었다고. 예, 사울 왕이 그랬던 것일까요? 아, 내가 좀 사람을 죽이고 싶다. 그럼 뭔가 사이코패스적인 도살자였기 때문에 괜히 기브온 사람들을 예, 조약을 맺었다는 것을 알면서도 죽였던 것일까요? 그게 아니더라고 하는 거예요. 오늘 성경 말씀을 보면 사울 왕이 기브온 사람들을 죽인 이유를 말하고 있는데 그 이유가 뭐냐? 이스라엘을 위하여 기브온 사람들을 죽였다는 거예요. 여러분, 이 절 말씀을 한번 보십시오. 기브온 사람은 이스라엘 족속이 아니요 그들은 아모리 사람 중에서 남은 자라. 이스라엘 족속들이 전에 그들에게 맹세하였거늘 사울이 이스라엘과 유다 족속을 위하여, 그렇죠. 이스라엘과 유다 족속을 위하여 열심히 있으므로 그들을 죽이고자 하였더라.
예, 사울 왕이 기브온 족속을 죽이려고 했었던 이유는 자기를 위한 것이 아니었다라는 거예요. 자기가 사람 죽이는 것을 즐겨해서 그랬던 게 아니라는 거예요. 이스라엘을 위해서, 이스라엘을 위하여 기브온 사람들을 죽이려고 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네, 정말입니다. 우리는 이 성경의 증언을 받아들여야 합니다. 사실 우리는 사울 왕에 대해서 냉정한 평가를 내릴 수 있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여러분, 사울 왕을 어떤 사람이라고 생각하십니까? 사울 왕을 우리는 신앙적으로 보기 때문에 당연히 신앙적으로 봐야지요. 신앙적으로 보기 때문에 악한 왕이라고 우리가 이해를 하고 있지요. 맞습니다. 사울은 자기를 왕으로 세우신 하나님을 무시하고 불순종했지요. 그 대표적인 두 사건이 전에도 말씀드렸지만 전쟁에 나가기 전에 자기 마음대로 예배를 막 드려버리잖아요. 사무엘 선지자가 오지도 않는데도 오지 않았는데도 불구하고 자기 마음대로 막 예배를 드려버리잖아요. 그런가 하면 전쟁에 나가서는 하나님께서 금하신 전리품 막 자기 마음대로 챙겨버리잖아요. 분명 사울 왕은 악한 왕이 맞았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불순종하는 악한 왕이 맞죠. 그런데 여러분, 정치적 군사적으로 보면, 신앙적이 아니라요, 정치적 군사적으로 사울 왕을 평가해 보면 사울 왕의 평가는 조금 달라질 수 있습니다. 사울 왕은 정치 군사적으로 해야 할 본분을 제대로 감당하지 못했느냐? 아니에요. 정치 군사적으로 보면 사울 왕은 왕으로서 해야 할 일을 열심히 감당한 사람이 맞습니다. 전에도 말씀드렸지만 길르앗 야베스가 암몬 왕 나하스의 공격으로 위기에 처했을 때 그때 사울 왕이 어떻게 했어요? 단숨에 달려가가지고 길르앗 야베스 사람들을 구원해 주잖아요. 네, 그것이 바로 그때 당시 왕의 역할이었습니다. 이민족들이 침략해 들어올 때 그 이민족들을 막아내는 것, 이스라엘을 지켜내는 것. 그래서 정치 군사적으로 외부의 위협으로부터 이스라엘을 지키고 방어해내는 것이 왕의 첫 번째 역할이었어요.
그런데 사울 왕은 그 역할을 잘 감당했습니다. 사무엘상 이십삼 장에 보면 사울 왕이 전력을 기울여서 다윗을 쫓아 죽이려고 할 때가 있었습니다. 기억하시죠? 남쪽 유대 지역, 유대 광야 지역을 샅샅이 수색하면서 다윗을 잡아 죽이려고 했던 적이 있습니다. 그런데 다윗을 잡으려고 막 헤매고 다니고 있는데 근데 전령이 와요. 어, 오소서 블레셋 사람들이 땅을 침노하나이다. 블레셋 사람들이 침략해 옵니다. 이 소식을 듣자 사울 왕이 어떻게 하느냐? 다윗을 죽이려고 그렇게 헤매던 사울 왕이 예, 전 병력을 거두어서 블레셋 사람들을 막으러 셀라하는 곳이라고 하는 곳으로 또 달려갑니다. 예, 사울 왕은 이민족의 침략을 정말 열심히 그리고 잘 막아내었습니다. 그리고 어찌 되었든지 간에 사울 왕이 어떻게 목숨을 잃게 되었어요? 네, 이스라엘을 쳐들어온 블레셋, 블레셋을 막아내다가, 예, 막아내다가 전사하게 되잖아요. 여러분 보십시오. 사울 왕이 무슨 연산군 뭐 이런 정말 악한 왕들처럼 그렇게 해야 할 본분도 안 하고 최소한의 역할도 안 하고 그냥 그야말로 흥청망청 그냥 그렇게 놀았느냐? 그건 아니에요. 사울 왕은 이스라엘을 위해서 나름 충성했고 나름 어느 정도의 업적을 이룬 것도 사실입니다. 그런데 문제는 뭐냐 하면 그 나름 열심히 충성한 그 충성이, 그 열심이 어떤 열심이었다는 거예요? 건강한 열심이 아니었다라고 하는 거예요. 나름은 이스라엘을 위하여, 나름은 유다를 위하여 열심히 했습니다. 이 절 말씀에 그렇게 나와 있잖아요. 그런데 문제는 그 열심이 건강한 열심이 아니었다라고 하는 게 문제예요. 하나님의 법을 무시하는 열심이었고 기브온 족속과 맺은 언약을 깨뜨리는 열심이었고 인간적인 방법으로서의 열심이었던 것이 그게 문제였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렇습니다. 여러분, 성경을 보면 오늘 사울 왕의 이런 문제가 다른 사람들에게도 여러 번 보입니다. 여러분 기억하십니까? 모세의 열심. 모세가 나름 이스라엘을 위하여 열심을 품습니다. 그래서 어떻게 했어요? 이스라엘 자기 동족을 학대하는 이집트 감독관을 쳐 죽이잖아요.
왜 죽인 거예요? 자기를 위해서 죽인 것입니까? 사이코패스라서 사람을 죽여보고 싶어서 죽인 것입니까? 아니잖아요. 자기 동족을 위하여 쳐 죽인 거잖아요. 열심이었잖아요. 그런데 그 열심이 어떤 열심이었어요? 하나님의 방법을 무시하는 열심이었다는 거예요. 그런가 하면 또 베드로의 열심이 있잖아요. 베드로가 열심을 가지고 예수님께 말합니다. 그리 마옵소서, 결단코 그런 일이 있을 수 없을 것입니다. 그리고 그가 했던 말처럼 아주 열심을 내잖아요. 예수님을 사람들이 잡으러 왔을 때 품에 있었던 칼을 뽑아들고 칼을 휘두르면서 예수님을 지키려고 했잖아요. 열심이었잖아요. 누구를 위한이요? 자기 자신을 위한 열심이 아니라 예수님을 위한 열심이었잖아요. 그런데 그 열심이 어떤 열심이었어요? 예수님을 위한 열심이었다고는 하지만 예수님을 넘어지게 하는 열심이었잖아요. 그런가 하면 여러분, 사도 바울의 열심도 생각해 보십시오. 그가 예수님을 만나고 바울이 되기 이전에 사울의 열심. 사울이 예수님 믿는 사람들 다 잡아다가 옥에 가두고 교회를 없애려고 아주 열심을 냈잖아요. 왜요? 누구를 위해서요? 자기 자신을 위해서요? 아니요. 하나님을 위한 열심이었습니다. 그렇게 하는 것이 자기가 하나님 잘 믿는 일이라고 생각을 했고요. 누구보다도 열심을 가지고 그리스도인들을 핍박하고 교회를 박해하는 열심을 보였던 것이죠. 여러분 보십시오. 열심이 있습니다. 어떤 열심이요? 건강하지 않은 열심이 있어요. 나름은 열심히 한다고 하고, 나름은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라고 말하고, 나름은 예수님, 내가 사랑하는 예수님을 위해서라고 말하고, 나름, 나름은 이스라엘 내 동족을 위한 열심이라고 말하지만 그 열심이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열심이 아니라, 그 열심이 하나님의 방법이 아니라, 그 열심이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열심이 아니라 하나님의 영광을 가리우고 하나님의 뜻을 가로막는 그런 건강하지 않은 열심이 있더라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조심하십시오. 경계하십시오. 나름 충성한다고 하는 열심이 덕스럽지 않은 열심일 수 있습니다.
자, 그렇다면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건강한 열심은 어떤 건강일까? 어떤 열심일까? 저는 오늘 본문에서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열심을 찾아보았습니다. 바로 다윗의 열심이지요. 여러분, 오늘 말씀을 보십시오. 다윗은 왕이었을 때 기근의 문제를 경험하게 됩니다. 아유, 나 한 나라의 지도자로서 온 백성들이 어려움 당하고 있으니 얼마나 마음이 좀 그랬겠어요. 내가 덕스럽지 못해서 그런 건가 하는 책임감도 들지 않았겠습니까? 그래서 하나님께 물어요. 하나님, 이 기근은 왜 이런 기근을 주셨습니까? 그런데 하나님께서 알려주신 대답이 뭐예요? 자기가 잘못해서 이런 기근이 생긴 게 아니라는 거예요. 자기를 핍박하고 자기를 죽이려고 그렇게 혈안이 되어 찾아다녔던 사울 왕의 어떤 죄로 인해서 자기가 이런 기근이라고 하는 문제를 당하게 되었다는 거예요. 여러분, 만약에 여러분이 다윗의 입장이라면 어땠겠, 이런 사실을 알게 되었을 때 어떠셨겠습니까? 은근히 억울하지 않겠어요? 아니, 하나님, 그건 내가 잘못한 것도 아닌데 왜 내가 나라를 다스릴 때 이런 문제를 주십니까? 그렇지만 다윗은 자기가 잘못해서 당하는 문제가 아님에도 불구하고 그 문제를 원활하게 풀기 위하여 열심을 다합니다. 오늘이 바로 그 말씀이잖아요. 기브온 사람들을 부릅니다. 그리고 기브온 사람들에게 묻습니다. 그리고 기브온 사람들이 요구한 바를 들어주지요. 그렇게 해서 하나님의 정의를 이루었습니다. 그렇게 다윗은 기브온 사람들의 원한을 달래 주었지요. 그런데 그게 끝이 아니었습니다. 그 일로 죽은 사울 왕의 자손들을 어떻게 해줘요? 정중하게 장례해 줍니다. 그 일로 죽은 자손들을 길르앗 야베스에 묻혀 있었던 사울 왕과 요나단의 뼈를 가져다가 함께 장사를 지내줘요. 굳이 그렇게 할 필요가 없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다윗은 그렇게 죽은 이들을 또 위로합니다. 나름 열심으로 이스라엘의 화합을 위해서, 평안을 위해서, 샬롬을 위해서 이렇게 직분을 감당하는 거죠.
사랑하는 신애교회 성도 여러분, 하나님께서 여러분에게 맡겨주신 사명은 무엇입니까? 그 사명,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방법으로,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방법으로 다윗의 열심으로 충성스럽게 감당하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래서 나름 하나님을 위해서, 예수님을 위해서, 교회를 위해서 한다고 하는 열심이 원한을 만들고 하나님의 영광을 가리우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위해서, 예수님을 위하여, 교회를 위하여 하는 그 열심이 평화를 이루고 덕을 세우고 모든 사람들에게 기쁨을 가져오는 그런 열심 있는 충성된 다윗 같은 저와 여러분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